아, 칠판에는 주제만 적어놨습니다. 저는 아, 내용이 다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는 칠판에다가 디테일하게 적을 필요가 없는 거죠. 원래 어, 내공과 실력이 가득 찬 사람은 뭐 말이 많을 필요가 없죠. 핵심만 얘기하면 되니까 핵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질문한 거 중에 뭐 있었더라? 아, 병렬식이 어, 병렬식을 쓰는 현대가 안 좋은 이유, 음, 안 좋은 이유, 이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아, 도요타하고 혼다, 오월 도요타 혼다의 직병렬 시스템의 차이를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직렬, 병렬, 직병렬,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는 데 있어서 어, 어떤 것들이 정말 필요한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핵심만 가는 거죠. 우리가 지금 전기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시점에 노사장은 늘 하는 말이, 여러분들 그 제가 지금까지 라이브 했던 거를 쭉 이렇게 돌아보시거나 기억하시는 분들은 제가 예전에 작년에, 작년 초에, 작년 여름에, 작년 겨울에 말했던 내용들이 어느 정도 다 어, 현실적으로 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노스트라다무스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제가 작년부터 늘 얘기했던 게 전기차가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어, 선택 기준이 폭이 넓어진다. 많은 제조에서 많은 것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면 제도적인 인프라 구성도 어느 정도 안정되기 때문에 전기차를 구매하는 시점을 나는 이천이십오 년을 좀 적시라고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더불어 내연기관에 대한 아, 종말은 내연기관의 차를 아, 제조사에서 판매를 중지할 수 있는 시점은 이천삼십 년부터 시작이에요. 이때부터 우리가 내연기관을 그만 팔 거다 어쩔 거다를 결정을 하는 거지, 내연기관차의 종말은 없습니다. 내연기관차는 쭉 계속 가요. 갈 수밖에 없고, 저는 사실 이천사십 년에도 내연기관차는 상당 부분 돌아다닐 것으로 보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 년이나 남았는데 무슨 내연기관차를 살까 말까 고민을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도 돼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있는 거죠. 하이브리드. 두 개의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는 거를 하이브리드라고 하잖아요. 엔진과 전기 모터가 합쳐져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거죠. 자, 하이브리드 시스템에는 직렬 시스템과 병렬 시스템과 직병렬 시스템이 있습니다. 직렬 시스템은요, 어, 그동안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뭐 설명이 좀 어려웠다는 분들이 있으니까, 직렬 시스템은 엔진이 발전기 역할을 합니다. 구동을 하지 않아요.
되게 신기하죠. 엔진은 바퀴를 굴리지 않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아이쓰리라는 전기차가 있어요. 아이쓰리 전기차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배터리의 용량이 오십 킬로와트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라고 쳐봐요. 자, 하이브리드가 아닌 bmw 아이쓰리 전기차에 오십 킬로와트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 배터리를 가지고 일반적으로 주행을 했을 때 만약에 얘가 삼백 킬로미터를 가요. 자, 근데 오십 킬로와트짜리 배터리의 가격이 만약에 얘가 천오백만 원이야. 천오백만 원. 자, 근데 삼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너무 짧은 거야. 전기차는 좋은데. 자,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 천오백만 원짜리 배터리를 천만 원짜리 배터리를 넣는 거예요. 천만 원짜리 배터리. 천만 원짜리 배터리를 넣으면 배터리의 용량이 이십오 킬로와트짜리가 들어가. 자, 이십오 킬로와트짜리가 들어가니까 주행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로 확 주는 거야. 그럼 백오십 킬로미터 가면은 전기차 답답해서 못 하잖아. 그래서 이 오백만 원 절감한 걸로 이 기통짜리나 삼 기통짜리 또는 단기통짜리 오백만 원짜리 엔진을 차에다 달아. 엔진을. 그리고 그 엔진은 바퀴를 굴리는 게 아니라 엔진이 가동이 돼서 발전을 통해서 계속 이 이십오 킬로와트짜리 배터리를 충전을 해줘요. 그러면 이십오 킬로와트짜리 배터리를 집에서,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개념인데, 집에서 충전을 해서 나와. 근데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못 가는데 이 기통 삼 기통짜리 오백만 원짜리 히리비리한 엔진이 배터리를 계속 충전을 해주니까 기름도 어느 정도 넣고 다니면, 오토바이 기름 넣을 만큼만 넣고 다니면 얘가 얘를 충전을 해서 삼백 킬로미터 이상을 가요. 이게 직렬이에요. 직렬은 엔진이 발전기 역할만을 하고 주 구동은 모터로 갑니다. 근데 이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왜? 어, 실용성 부분이나 연비 부분에서 확실하게 이게 이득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져봐야 되는데, 엔진을 가지고 배터리를 충전만 했을 때는 효율 부분에서 기름값 등등을 계산했을 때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실용화가 안 됐어요. 과거에는. 쉐보레 볼트도 직렬 시스템을 쓰는 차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직병렬 시스템이 좋은지는 알죠. 근데 천구백구십칠 년 도요타가 직병렬 시스템을 자기들이 쓰는, 어, 씨브이티 미션, 그 후에 나왔던 피에스디 유성기어 세트를 넣어서 특허를 걸어버려요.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이 쓰지 못해. 그래서 일반적인 회사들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필요한 걸 알아. 왜? 이브이 자동차와 내연기관차에 넘어가는 이 이데올로기가 바뀌는, 이 패러다임이 바뀌는 이 긴 시간 동안에 중간에 완충해 줄 수 있는 뭔가의 패러다임이 필요한데, 그게 하이브리드란 말이에요. 이 하이브리드에는 직병렬 시스템, 직렬은 엔진이 발전기 역할만 하고 병렬은 모터가 엔진을 살짝 어시스트를 해줘요. 엔진이 스타트를 해서 어, 정차 상태에서 출발하거나 가속하거나 추월할 때 가장 기름이 많이 먹을 때 모타가 엔진의 힘을 한 삼십 마력 정도 뻥튀기 시켜주는, 더해주는, 어시스트만을 해주는 거를 병렬 시스템이라고 해요. 얘는 모타가 그렇게 크지 않고 배터리를 그렇게 큰 걸 쓰지 않기 때문에 모터만으로 계속 주행을 할 수가 없어요. 모터는 늘 엔진을 어시스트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의 역할을 차지하고 주차장 같은 데서 살살 내려가거나 아주 살살 출발할 때 그때만 모터로 주행이 가능하죠. 그걸 병렬이라고 해요. 직병렬은 이 모든 걸 다 같이 쓰는 걸 직병렬이라고 합니다. 다 쓰는 거를. 자, 그러면 어, 현대도 그러면 직렬 더하면 될 거 아니야. 아, 이 직병렬을 도요타가 라이센스를 건 거예요. 특허를 걸어버려서 못 쓰는 거죠. 근데 일본에서 혼다나 미쓰비시나 일부 브랜드들은 도요타가 쓰고 있는 직병렬 시스템을 엇박자로 빗나가는 직병렬 시스템을 또 개발했어요. 기술이 있는 거죠. 얘는 그런 기술이 있어요. 자, 이 병렬 시스템을 쓰는 현대의 모든 하이브리드 차들, 기아의 모든 하이브리드, 독일, 미국, 닛산 등등 대부분이 병렬을 써요. 그 이유는 도요타가 직병렬 시스템에 대해서 특허를 걸어버렸기 때문에 그걸 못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요타가 처음에 구십칠 년에 특허를 냈던 직병렬은 뭐냐? 자, 엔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미션이 있죠. 엔진이 있으면 바퀴를 구동하기 위해 미션이 있죠. 그 다음에 바퀴가 있고, 이 구동이, 구동을 하죠. 바퀴 구동. 모타가 있고 배터리가 있어요. 자, 직병렬 시스템은 뭐냐? 엔진이 우선권을 갖고 있어요. 도요타가 쓰는 직병렬 시스템은 엔진이 우선권을 갖고 있는데 처음에 시동을 걸면 배터리의 잔량이, 배터리의 잔량이 사십 퍼센트만 넘게, 아, 배터리가 남아있다라고 하면 일단 배터리가 모터에 전기를 줘서 모터로 가요. 근데 금방 배터리가 줄죠. 완전한 전기차가 아니기 때문에 배터리가 안 크니까 전기가 주는 찰나에 이미 모터가 차를 출발시켰기 때문에 차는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전기를 제일 많이 먹어요. 아니, 기름을 제일 많이 먹어요. 근데 모터가 차를 출발시켰기 때문에 가면서 엔진이 스르륵 살아나죠. 왜? 이미 크랭크축이 돌고 있기 때문에 엔진, 아니 크랭크축이 아니라 미션이 돌고 있기 때문에 미션하고 엔진을 결합시키면 스타트 모터가, 어, 엔진을 살릴 때 생기는 진동 같은 거 필요 없이 이미 바퀴가 굴러가고 있는 탄력이 있으니까 부드럽게 엔진이 살아나죠. 그리고 미션에서 기어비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바퀴를 구동을 합니다. 모터도 구동을 하고요. 근데 이렇게 구동을 할 때 엔진이 바퀴를 구동하는 상황에서 무부하 상태, 쭉 탄력적으로 가면 엔진이 계속 구동하는데 원래 백의 힘으로 백만큼 가고 있었는데 가기 시작하면 뉴턴의 물리법칙인가 뭐, 뭐 어떤 물리법칙에 그 가려고 하는 물체는 계속 가려는 성질이 있다라고 하는 뭐 아무튼 그런 거 있어요. 물리법칙에. 가려고 하는 차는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백의 엔진의 힘이 백을 안 줘도 이미 백으로 가고 있죠. 백의 힘이 필요 없어요. 이미 가고 있었기 때문에 가속이 붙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남는 힘을 다시 미션을 통해서 배터리로 보내줘요. 가면서 바퀴도 구동하면서 충전을 하면서, 그리고 모터와 발전기 모터를 따로 쓰기 때문에 이 모터는 바퀴에 다시 구동을 주는데 남는 힘은 다시 발전기를 통해서 다시 배터리로 들어와요. 이런 걸 직병렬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자, 제가 말합니다. 병렬 시스템의 하이브리드는 처음에 조용하고 좋을지 몰라도 한 한 달 안에 아, 내 차가 좀 질린다. 이 시스템이 별거 없구나. 그리고 간혹 답답할 때가 있어요. 아, 이 시스템이 왜 이렇게 움직이지? 장거리를 계속 달리거나 그럴 때는 병렬 시스템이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왜? 병렬 시스템은요, 엔진하고 미션의 중간에 모타가 있어요. 그래서 모타가 미션을 통해서 바퀴로 나가기 때문에 미션의 회전비를 통해서 모타 힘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장거리를 달릴 때 병렬 시스템은 연비가 잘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장점이 없죠. 구조가 간단하고 설계 비용이 별로 많이 들지 않아요. 직병렬 시스템은 구조가 복잡하고 설계 비용이 많이 들죠. 도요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진 않지만 약 칠 년 가까이 계속 적자였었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십 년이란 말도 있고 오 년이란 말도 있는데 칠 년 이상 계속 적자였어요. 어느 때부터 손익분기점이 비스무리하게 뭐 다이다이 까고 가다가 지금은 어마어마한 흑자를 내고 있죠. 왜? 이미 몇 바퀴 사이클이 돌았기 때문에 얘네는 이 복잡한 시스템을 더 간결하게 만들었고 수십 년에 걸쳐서 만들면서 모든 것들을 다 생산 원가를 뽑아냈기 때문에 지금은 생산 마진이 아마 전 세계에서 도요타가 제일 높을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런 우수한 시스템을 쓰고 있는 직병렬의 도요타 시장에 렉서스는 같이 쓰죠. 혼다가 도전장을 내밉니다. 야, 직병렬 우리도 쓸 거야. 도요타가 족가라마이싱 우리 특허 걸었음. 그래? 님이 씨풍이다. 니네 특허 피해서 우리 특, 우리 만들 거다. 얘네는 그래서 뭘 만들었냐? 직병렬 시스템인데 도요타가 쓰는 거는 병렬에 우선을 두는 엔진, 엔진에 우선권을 두는 직병렬 시스템을 쓰고요. 혼다는 족가라마이싱 매긴 다음에 우리는 직렬을 우선으로 하는 모터가 우선이 되는 직병렬을 만들겠다. 만들었어요. 얘네는 뭐냐? 혼다는요, 직렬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엔진은 발전기만 한다 그러잖아. 구동을 모터가요. 혼다의 어코드, 지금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는 모터만으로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까지 갑니다. 예? 전기차예요, 노사장님? 전기차에 맞먹는 모터를 달고 있어요. 전기차에 맞먹는 모터가 있으면 많은 전력이 필요하죠. 얘가 혼다 어코드나 씨알브이가 탑재하고 있는 배터리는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를 가게끔 전력량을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걔가 갖고 있는 이 작은 배터리에서 도대체 씨알브이나 어코드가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를 모터로만 갈 수 있게 어떻게 전기를 주냐? 직렬. 얘가 갖고 있는 이천 씨씨의 사기통 엔진은요, 계속 발전기 역할을 해요. 계속 발전기로 돌아서 모터에 전기를 줍니다. 그리고 남는 전기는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요. 배터리에 있는 전기를 다시 모터에 보내서 배터리의 전기와 엔진이 발전하는 발전 전기를 가지고 모터를 구동을 해서 모터만으로 영 킬로미터부터 백칠십, 백팔십까지 가요. 그러다가 언제, 노사장님 그러면 엔진은 안 들어오나요? 엔진 들어와요. 엔진은 언제 들어오냐? 혼다의 시스템은요, 도요타나 렉서스처럼 유성기어의 기어 세트, 기어 변환하는 미션이 아니에요. 클러치는 있는데 기어가 일 단입니다. 기어의 기어비는 약 삼 단 내지는 사 단의 기어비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쓰는 수동차들의. 얘는 언제 클러치가 붙어서 언제 엔진이 바퀴를 굴리냐? 가장 기름을 적게 먹는 무부하 상태의 주행을 할 때 이씨유가 판단합니다. 아, 지금 차가 탄력을 받았는데 운전자가 가속을 안 하네? 운전자가 뭔가 항속 운전을 하네? 이미 가려고 하는 성질은 계속 가고 있는데 운전자가 악셀을 급하게 안 밟어. 오, 오, 핸들의 어떤 조향도 급하지 않아. 야, 지금 엔진으로 바퀴 굴리자. 자, 엔진에 클러치가 붙어서 미션을 연결합니다. 자, 미션은 삼 단 아니면 사 단의 기어비 하나인데 그러면 이걸로 되나요? 얘는 단독적으로 미션이 바퀴로 가지 않고 중간에 있는 구동 모타의 외부 링기어를 거쳐서 바퀴로 가요. 구동 모타가 이씨브이티, 아까 어떤 분이 질문했죠. 전기차는 다 씨브이티입니까? 이 씨브이티가 Continuously Variable Transmission, 연속해서 Variable 변환을 해주는 트랜스미션인데, 예전에는 씨브이티 미션이 꼬깔콘 두 개에 벨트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동력을 전달하는 걸 씨브이티 미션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도요타나 혼다나 미쓰비시 등이 쓰고 있는 씨브이티는 두 개의 꼬깔콘에 벨트를 걸어서 하는 오리지널 씨브이티가 아니고 이씨브이티라는 말을 걸어요. 이씨브이티는 뭐냐? Continuously Variable Transmission, 이 약자 그대로 벨트를 걸어서 연속적으로 변환, 이 기어비 변환을 주는 게 아니라 이씨브이티, 이 일렉트로닉 모터가 엔진에서 나오는 회전비를 미션을 거쳐서 바퀴로 가는 게 아니라 미션을 거쳐서 모타를 거친 다음에 바퀴로 가요. 모타가 최종적인 기어비를 만들어줘서 이씨브이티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얘네들은 미션이 아주 단순합니다. 그냥 유성기어 세트 하나거나 아니면 그냥 단순한 기어 하나예요. 혼다는 단순한 기어 하나, 도요타나 렉서스는 유성기어 세트 딱 하나만 들어갑니다. 그걸 가지고 이씨브이티를 통해서 구동을 하는데, 혼다는 대부분을 대부분을 모타로 주행을 해요. 그러다가 이씨유가 판단을 해요. 어? 지금 무부하 상태다. 지금은 엔진이 들어가도 엔진이 발전을 하면서 쓰는 기름보다 주행을 하는데 쓰는 기름이 더 기름 소모량이 적다. 그럴 때 미션이 딱 붙습니다. 그럴 때는 계기판에 톱니바퀴가 딱 들어와요. 그때는 미션이 클러치가 엔진하고 연결을 시켜줬을 때 미션 그림이 딱 들어와요. 그러면 그때는 발전을 통해서 직렬처럼 발전을 통해서 배터리나 모터에 전기를 공급할 때보다 기름을 더 적게 쓸 때, 그때만 엔진이 바퀴를 구동해요. 혼다의 시스템은요, 이 씨알브이는 전기차랑 똑같이 가요. 자, 그래서 장점, 단점 초이스를 보자라고 하면 장거리를 많이 달린다. 아, 그리고 조용했으면 좋겠다. 시스템의 완성도라든가 어떤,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복합적인, 아, 풍부한 자동차의 시스템의 향연을 느끼는 건 난 필요 없다. 나는 그냥 장거리를 많이 따지는데 연비가 좋아야 되면서 조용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병렬 시스템 쓰는 거 사도 돼요. 현대자동차나 이런 거 사도 됩니다. 어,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미국의 차도 그렇고 웬만한 유럽 차들 하이브리드는 대부분 병렬을 쓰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병렬 시스템을 사도 돼요. 근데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병렬을 타게 되면 얼마 안 가서 그 시스템이 질려요. 아, 씨, 내 거 차 좀 그런데? <laughs> 이런 말이 입에서 분명히 나옵니다. 그게 단점인 거죠. 그리고 가격 대비 지금은 가격 대비 예전에는 병렬 시스템이 직병렬 시스템에 비해서 많이 쌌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게 또 장점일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요, 병렬 시스템이나 직병렬 시스템이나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러니까 소비자 관점에서 보면 병렬 시스템을 사는 게 더 좋은 직병렬을 한 이삼백 더 주면 살 수 있는데 못 사니까 그것도 단점이 되는 거죠. 초이스는 뭘로 해야 되느냐? 나는 사실 하이브리드를 산다라고 하면 무조건 직병렬 시스템을 사야 되는 거예요. 이 시스템이 하이브리드에 꽂히고 진짜 좋은 시스템이라는 거죠. 후회할 일도 없고 정말 좋아요. 일본 차라는 게 문제인데 저는 사실 그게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재산을 가지고 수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는데 현대 기아 자동차를 사는 게 애국이다. 님이 뽕이 어디? 한국 정부가 차를 만들었다. 우리 국가가 만들었어. 일본 정부가 하이브리드를 만들었어. 그럼 당연히 한국 거 사야지. 안 좋아도 한국 거 사야지. 근데 현대 기아 자동차가 대한민국 정부예요? 대한민국 국가입니까? 현대 기아는 기업일 뿐이에요. 현대 기아가 우리나라 국민을 더 아낍니까? 미국 국민을 더 아낍니까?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미국 정부 눈치를 볼까요? 우리나라 정부 눈치를 볼까요?
내가 느끼는 건, 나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내가 느끼기엔 현대기아 자동차는 미국 정부를 위해서, 미국 국민을 위해서 더 열과 정성을 쏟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내가 왜 애국을 위해서 현대기아 자동차를 사야 되는 거죠? 현대기아 자동차가 우리나라 국민을 더 아껴줬으면 그러면 당연히 현대기아 자동차를 사야죠. 하지만 나는 그런 걸 아직까지 몸소 체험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국을 하는 건 당연하죠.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가를 더 생각해야 되는 건 당연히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동차를 구매할 때 현대기아 자동차를 사는 게 애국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나는 사실 극 공감하기가 좀 애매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도요타하고 혼다하고 갈라집니다. 엔진의 우선권을 갖고 있는 도요타의 하이브리드를 살 것이냐, 모터의 우선권을 갖고 있는 혼다를 살 것이냐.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모든 상황에서 엔진이 동력을 주는 게 사실 더 좋을 수도 있죠. 하지만 부드럽게 타고 계속 일률적인 주행 느낌을 원한다라고 하면 나는 혼다. 그래서 저는 덩치가 크고 더 무거운 차량들을 살 때는 엔진의 우선권이 있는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좋지만, 덩치가 그렇게 크지 않고 한 천칠백, 팔백 킬로미터 미만, 정확하게 어코드하고 씨알브이가 여기에 들어가요. 천칠백 킬로그램 이하에 이 두 차종이 들어갑니다. 이 두 차종의 급세에서 차를 사야 된다면 나는 모터의 우선권을, 직렬의 우선권을 갖고 있는 혼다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좋다고 봐요. 얘는 아, 차라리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이상, 물론 이에스 삼백 에이치가 캠리랑 거의 같아요. 아발론이랑 거의 같아요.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렉서스는 렉서스라는 브랜드가 붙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럽고 더 꼼꼼하고 더 이쁘게 만들어서 먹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는 사실 경쟁차를 다 이길 수 있는 충분한 매력이 있는데, 캠리나 아발론을 고를 때는 사실 저는 어코드를 고르는 게 더 맞다라고 봐요. 그리고 라브포는요, 씨알브이한테 아예 상대가 안 됩니다. 아예 상대가 안 돼요. 소재공학 상대 안 됩니다. 설계공학 상대가 안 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뭐 얘도 당연히 좋은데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는 엔진 우선권을 갖고 있는 라브포도 좋은 게 있는데 소재공학과 설계공학에서 게임이 안 돼요. 노사장님, 그러면 씨알브이는 만능입니까? 그렇지 않죠. C는 공평하죠. 씨알브이는 실내의 구성이요, 완전 개족같습니다. 센터 fascia의 모니터는요, 딱 이천삼 년에 머무르고 있고요. 계기판의 트립도 이렇게 수동으로 눌러서 이 버튼을 눌러 갖고 하는 거 들어가 있고요. 얘는 센터 fascia하고 공조 시스템이나 계기판이나 이런 것들이 이천삼 년에 딱 머무르고 있어요. 이번에 이게 바뀌게 되면 좋아질지 모르겠는데 현재까지는 어코드의 최대 단점은 인테리어의 구성이 의자 빼고 대시보드 이런 거 다 그냥 센터 fascia하고 계기판만 이천삼 년이고 나머지는 완전 좋아요. 의자는 최고입니다. 의자 시트가요, 앞열, 이열 다 최고예요. 그리고 라브포는 인테리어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씨알브이보다 좋잖아요. 하체 구성이나 주행 성능에서 라브포는요, 씨알브이 아예 못 따라옵니다. 월등하게 씨알브이가 앞서고 있어요. 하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 직병렬에서 엔진 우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라브포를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격대에서 어코드 하이브리드와 씨알브이 하이브리드를 이길 만한 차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술의 혼다는 역시 기술의 혼다예요. 요번 주에 스타리아 리뷰 나가고 다음 주에 오디세이 리뷰 나가면 오디세이를 왜 노사장이 칭찬했는지 알 수 있고, 그 다음 주에 씨알브이를 보면 아, 노사장이 이래서 혼다차를 칭찬했구나를 알게 될 겁니다. 하체 후리기를 보시면 알게 돼요. 그리고 이 영상들이 나가고 나면 혼다 코리아에서도 제가 이제 캠핑 영상, 저한테 뭐 돈 줄 필요 없습니다. 저 뭐 협찬해 줄 필요 없어요. 저 안 받아요. 저 어차피 차주들이 다 해주니까 필요 없고요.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우리 팬분들이 노보스몰을 이용해줘서 정직하게 거기서 번 돈으로 회사를 운영할 거니까 영상에는 제가 협찬이나 짜웅을 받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브랜드들도 저한테 연락 주세요. 돈 안 받습니다. 촬영비, 광고비, 뭐 편집비 일체 안 받습니다. 십 원도 안 받아요. 혼다도 준다고 했는데 제가 안 받았어요. 저는 차만 받을 거예요. 대신에 신차들이 나왔을 때 가급적이면 빨리 협찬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또 하나 조건 있죠. 내 마음대로 영상 찍는 거죠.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그대로 영상을 나갈 겁니다. 거기에 동조를 해주신다면 어떤 브랜드가 됐던 노사장한테 차를 협찬하셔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를 소비자와 시청자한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